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고민상담 컨텐츠를 좀 해보려고요. 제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영상을 찍는 건데 이 핀터레스트 보다가 찾았는데 이 메이크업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눈도 완전 블루 렌즈에 주근깨, 볼터치, 하이라이터 완전 빠방한 약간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그거 하겠다고 다이소에서 속눈썹도 사오고 오렌즈 가서 렌즈도 사왔어요. 우선 이 사진을 보면 피부색이 밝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 피부색이랑 똑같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피부 표현 자체도 그렇게 두꺼운 것 같지 않아요. 그냥 한 겹 정도 올린 느낌? 이거 이십삼 호 컨실러인데 이걸로 약간 먼저 좀 해볼게요. 제 피부가 이십삼 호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확실히 제 피부톤보단 약간 어두운 것 같긴 하네요. 이 모양 이 꼴이에요. 제가 쿠션을 안 쓰다 보니까 쿠션 케이스가 없다 보니까 퍼프를 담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지퍼백에 담아놓고 있어. 내면에 대한 고민이 많았거든요. 입시 때 멘탈 관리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영화과 입시생인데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부담감이 점점 커져요. 제가 이래봬도 입시를 두 번 정도 해봤거든요. 한 번은 그냥 인문계 입시였고 하나는 미대 예체능 입시였고. 근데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순간을 따지자면 저는 예체능 입시할 때 더 힘들었거든요. 인문계 입시할 때는 사실 입시에 큰 뜻이 없는 상태로 시작했던 입시였어요. 이번에 예체능 미대 입시할 때는 정확한 제 골이 있었거든요. 도예과를 가야겠다는? 굉장히 입시가 정형화돼 있잖아요. 태어나서 한 번도 뭔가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쪽은 진짜 내 쪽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팔월 달에 입시를 시작했으니까 십일월이었으니까 수능은 사 개월이 남은 상태였고 미대 시험은 일월 달이었으니까 오 개월이 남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게 반년도 안 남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단 말이야. 다음 연도 입시를 노릴 자신이 없었어요. 돈도 돈이었고 저는 입시도 다 제 돈으로 했기 때문에 그냥 진짜 지금 반년 한번 열심히 짧고 굵게 해서 해보자 약간 이런 거였거든요. 그다음에 이거. 이거는 좀 더 밝은 컨실러예요. 이걸로 약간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 그래서 멘탈적으로 너무 힘들었거든요. 원래 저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 좀 없는 편이에요. 하면 해보는 거고 아니면 말고 뭐 망해도 뭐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약간 이런 좀 무던하거든요. 예민하지 않은 건 아닌데 성격 자체가 되게 무던한데 수능 보고 나서까지 한 십이, 십일월까지는 괜찮았어요. 십일월까지는 그냥 막연히 그림 그리는 것도 재밌고 또 수능 성적도 잘 나왔고 뭔가 진짜 될 것 같았고 십이월 정도가 되면서 이제 특강 이런 거를 했거든요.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리고 거의 갇혀 사는 거를 하면서 뭔가 점점 불안감이 생기는 거야. 내가 이거를 진짜 해내지 못하면 어떡하지? 싶은 생각도 있고, 해내지 만약 못한다면 내가 돈을 이만큼을 쏟아 부었는데 그럼 나한테 남은 거는 뭐지? 라는 생각도 들고, 내가 이 미대 입시를 하겠다고 선택한 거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닐까? 하면서 뭔가 자아적인 자책도 많이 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그런 서, 그림의 그게 안 나오니까 거의 십이월부터 미대 입시 마지막 시험을 보는 내내 집에 오는 차 안에서 맨날 울었어요. 맨날 울면서 운전하고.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생각한 게 어차피 내가 선택한 거고 누가 나를 이거를 하라고 떠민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런 불안감이 드는 게 소용이 없는 거잖아. 이딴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기죽을 거 아니다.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하지 말고 그냥 진짜 해보는 거다. 인생에 또 언제 이런 경험 해보겠냐 하면서 혼자 맨날 마인드 컨트롤하고, 힘들 때 엄청 감성 있는 노래 들으시잖아요? 인디 노래나? 근데 저 막 놀아줘 형, 이승철의 아마추어 이런 거 들으면서 막 차라리 엄청 울고 그러고 다시 딱 집 들어가면서 아 씨발 해보자 이러고 다시 들어가고, 이성적이고 담대하려고 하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고 다시 의기투합하고 그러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포기하지 않는 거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잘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내가 무조건 해내겠다 약간 이렇게 뭔가 하는 것보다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내면 결국 그게 모여서 그 결승 전, 결승 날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엄청 무지막지한 의지를 갖고 하거나 막 진짜 열심히 해야지 이런 것보다 그냥 하면 돼요. 그냥 무의식으로. 내가 입시를 하고 있는 이 상황을 비관하지도 않았고 뭔가 다른 친구들은 노는데 나는 이거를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에 뭔가 나를 되게 불쌍하게 여기지도 않았고, 그리고 할 게 엄청 많아 보여도 그냥 오늘 할 것만 그냥 하고 넘어가는? 무던하게 지냈어요. 입시생 내내. 근데 그 무던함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입시 같은 거 할 때 자기 연민에 빠지는 순간 저는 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를 비관할 것도 없고 나를 불쌍하게 여길 것도 없고 그렇다고 남을 부러워할 것도 없고 무의식 속에서 살아야 돼. 생각이 없이. 속눈썹 렌즈를 이제 낍시다, 여기서. 제가 렌즈를 잘 못 껴서 렌즈를 좀 미리 껴야 될 것 같거든요. 오렌즈 러시안 벨벳 블루. 가서 물어봤더니 요게 가장 블루 블루하다고 하더라고요. 요 사진이랑 가장 비슷할 거라고. 이렇게. 우와! 이렇게 렌즈를 다 꼈습니다. 눈 섀도우 베이스만 깔고 속눈썹을 붙입시다. 여기 있는 요 컬러 쓸게요. 음, 연애 얘기도 좀 있다. 사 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은데 딱히 이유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어요. 헤어지고 싶은데 이유가 어떻게 없지?
그냥 내가 얘의 어떤 모습이 싫어졌거나 얘가 그냥 안 좋아진 건데 얘를 더 이상 안 좋아하지 않는 내가 인정하기 싫은 거지. 저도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약간 내가 권태기인가 싶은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뭔가 그럴 때 그냥 그런 마음을 내가 갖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왜 그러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런 감정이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냥 내가 보기 싫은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느낌? 이렇게 그냥 가볍게 베이스 깔았고 이렇게 엄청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가닥 속눈썹도 있고 이런 언더에 붙이는 부분 속눈썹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위에 속눈썹 펌을 해놔서 약간 속눈썹이 이미 있긴 해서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유가 없다고 느끼는 건 내가 약간 회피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 아이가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 것도 이유잖아요. 좋아지지 않으면 이유가 필요 없지. 왜냐면 좋아하게 되는 거에도 이유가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냥 아예 정말 아무 이유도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이거 두 개만 <laughs> 붙이고 싶어. 와, 확실히 속눈썹에 힘이 엄청 크구나. 이래서 다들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하는구나. 단단해진 내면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남들과 비교하고 휘둘리지 않는 마음가짐은 어떻게 만들까요? 이거는 저도 정말 노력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솔직히 남들이랑 비교는 저도 하거든요. 특히나 저는 굉장히 그렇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남들은 나보다 조회수가 어떻고 남들은 나보다 뭐 인지도가 어떻고 그래서 저도 제가 단단하지 않다고 딱 느꼈거든요. 일정 수준이 지나고 그 조회수 이런 거에 되게 일희일비하게 됐을 때 그거를 좀 안주하지 않는 발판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약간 저는 그래서 좀 그런 시기, 질투, 비교, 부럽고 약간 그런 감정들을 원동력이라 그래야 되나? 그거를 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걸로 약간 삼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그걸로 내가 발전할 수 있을까? 남들보다 잘나고 못나고는 크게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것 같지 않거든요, 전. 그냥 나 알아서 내 할 거 잘 살면 되지. 너무 보여지는 세상에 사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요즘은. 사람 심리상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나도 인간이고 쟤도 인간인데 왜 나는 쟤보다 잘나지도 못했고. 근데 내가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면 사실 이런 생각 들 이유도 없이 노력해서 바꾸면 돼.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부러워하는 거는 정말 인생 낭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감정의 소굴로 빠지지 말고 그냥 무던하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이지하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뭐 인생을 힘들게 살고 어렵게 살고 사실 남은 아무 관심도 없어요. 내가 그러든 말든. 근데 굳이 내가 왜 나 혼자 피곤하게 그래.
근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의견이기 때문에 너무 이런 말을 또 듣지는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의 줏대대로 아시겠죠? 이게 제 최선입니다. 이쪽도 붙이긴 했는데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최선이에요. 언, 위에는 못할 것 같고 저 진짜 지금 이거 지금 한 삼십 분 넘게 하고 온 거거든요. 우선 블러셔 하겠습니다. 블러셔 좀 중요한 것 같으니까. 이 컬러 하면 좀 너무 진할까? 보면 블러셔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하고 광대랑 코에만 좀 했더라고요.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팁. 옷 사고 싶은데 막상 살려니까 다 애매해. <laughs> 옷을 잘 입는 팁은 우선 저는 코디할 때 약간 공식이 있거든요. 약간 색깔을 맞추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all 뭐 white, all black 이런 게 아니라 뭐 모자나 신발색을 맞추던 하의랑 모자색을 맞추던 상의랑 신발색을 맞추던 약간 하나를 건너뛰고 색을 맞춰요. 검정 검정, 흰색 흰색. 하나도 안 건너뛰고 톤이 똑같으면 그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거는 좀 저는 너무 촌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뭐 때에 따라서 그게 예쁜 경우도 있는데 아, 이거 아까 블러셔에 요 끝에 컬러를 좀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턱에도 블러셔를 했네. 오, 우와, 느낌 되게 괜찮다. 코 밑에도. 쉐딩은 요거. 이 사진을 보면 이 콧대가 엄청 눈에 띄게 돼 있거든요. 여기를 완전 아이 홀 있는 것처럼 움푹 팠네. 그리고 그거 말고 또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팁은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일수록 프린팅이 들어간 옷은 피하세요. 최대한 무지의 티를 입는 걸 추천드리고 막 그렇게 난해한 디자인 프린팅 돼 있는 건 약간 붉은 컬러로 살짝 이렇게 블러셔랑 이어줄게요. 그리고 인중에도 쉐딩을 넣네. 아, 왜 이렇게 사슴 같지? <laughs> 그리고 이 여기에 쉐딩을 넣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어지게 쉐딩을 넣네요. 이런 브러쉬로 쉐딩했던 컬러랑 아까 그 붉은기 컬러 살짝 묻혀서 오버립 만들어줄게. 이 턱이랑 광대 위주로 하셨더라고요. 여기를 엄청 이렇게 누가 봐도 쉐딩했던 것처럼 이렇게 눈에 띄게 여기를 이렇게 집어넣으셨고 마스카라는 요거. 저도 웬만하면 프린팅 있는 거 잘 안 입거든요. 이렇게 빡세게 속눈썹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뭔가 옷을 잘 못 입겠으면 옷 재질에 좀 신경 쓰시고요. 그리고 쇼핑몰, 약간 내 스타일 쇼핑몰을 하나 찾은 다음에 그 모델이 디피해놓은 거를 그대로 사서 몇 번 입어보세요. 처음에는 그냥 그렇게 따라하는 게 가장 쉽거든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했고요. 점막을 좀 채울게요. 여기 언니도 점막을 채우고 아이라인을 약간 고양이 라인으로 빼셨더라고요. 저도 똑같이 점막을 채우고 아이라인을 고양이 라인으로 빼겠습니다. 이거는 휘 거. 이렇게.
이렇게 캐치라인으로 뺐어요. 그리고 앞트임이 살짝 언니가 들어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앞을 약간 빼줄게요. 이 언니는 쌍꺼풀이 엄청 진한데 저는 안 진하거든요. 쌍꺼풀을 약간 이렇게 위에 덧대서 그려줄게. 여기 언니는 눈썹에 그 털이 엄청 서 있잖아요. 근데 저는 브로우 카라가 없어서 우선 눈썹을 먼저 채우기를 합시다. 눈썹도 롬앤 걸로 채울 거예요. 친구 관계가 너무 좁고 깊은 관계라 걱정입니다. 소수 친구들한테 너무 의지하는 것 같아서요. 저도 굉장히 인간관계가 소수고 좁고 깊거든요. 그치만 저는 친구들한테 의지를 하진 않아요. 물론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친구든 뭐 연인이든 가족이든 그렇게 의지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는 딱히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모든 관계는 다 어느 정도 적당한 거리가 있을 때 저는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거든요. 친구 관계가 소수든 뭐 남자친구가 있든 친구 관계가 엄청 많든 그거는 별 상관없는 것 같고, 의지를 하냐 안 하냐 저는 그게 좀 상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친구들한테 의지를 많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혼자 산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인간이 혼자 살아야 하는 사람이라서 혼자 산다기보단 뿌리가 있어야 된다는 말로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나는 나대로 굉장히 올곧은 심지가 있고 그러고 나서 내 그 바운더리 안에 사람들이 있어야 더불어서 이제 사는 거지. 나는 나대로 중심에 있어야 돼. 약간 우리 우주 그 궤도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행성 궤도? 가운데에 나라는 행성이 이렇게 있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한 가까운 줄. 그렇게 점점 멀어져서 뭐 나의 사회생활 지인들까지 뭐 아니면 남, 타인까지 해서 그 궤도가 만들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기 그림 언니가 눈썹이 엄청 진하고 두껍더라고요. 저도 좀 도톰하고 진하게 채우고 있어요. 아까 그 마스카라 있던 마스카라로 눈 앞에나 뒤에만 아주 살살 내 묻은 걸 이렇게 덜어내고요. 좀 잔량으로 약간 섰어. 그쵸? 해주고 애교살도 이걸로 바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언더도 이 속눈썹 붙인 이 라인 한번 이렇게 그어줄게. 좋아요. 그리고 코 이제 망울 쉐딩 해줄게요. 약간 동글동글하게 하고 주근깨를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주근깨는 아까 아이라인 그린 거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주근깨는 블러셔 라인을 따라서 있고 눈 앞머리에도 좀 있네요. 아직 젊지만 빚이 많아서 하루하루 너무 힘이 들어요. 힘들 때 언니는 좋아하는 말이나 힘이 되는 말이 있을까요? 어, 되게 진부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다 지나갈 거라는 말이 가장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거 충전을 할 동안 마저 할게요. 저는 하이라이터를 할 거예요. 빔을 먼저 올려놓고 그 위에 가루 하이라이터를 쓸게요. 이거 빔. 뭔가 카메라보다 핸드폰이 더 색감을 잘 잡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눈 앞머리에 흰 색깔 하이라이터를 엄청 빡세게 줬더라고. 요걸로 한번 줘볼게요. 저는 약간 긍정화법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말이 좋으면 긍정화법이지 약간 좀 체념화법이라 해야 되나? 이미 벌어진 일, 이미 일어난 일? 뭐 어쩌겠어 라는 마인드로 인생을 좀 살아가는 편이거든요. 입술도 엄청 반짝반짝하던데 입술에도 해줘야겠어. 하이라이터를 코에도 한 번 더 해줄게요. 요거를 올려줘야 코가 진짜 반딱반딱해 보이거든요. 눈썹에 하이라이터를 했나 안 했나 확인 좀 하고 올게요. 눈썹에 하이라이터 하셨네. 근데 가루보다는 빔으로 하신 것 같아. 그럼 저도 빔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를 보내주신 분한테 하고 싶은 말은 전혀 도움이 안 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젊었을 때 빚이 있는 걸 차라리 다행으로 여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나이가 많고 내가 가정도 있고 애도 있고 이제 더 이상 경제활동도 못할 것 같은데 빚이 생기는 것보단 지금 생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젊었을 때 빚이 있던 경험이 있으니까 훨씬 인생적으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거를 통해서 성장하면 되죠. 입술은 보니까 뭘 별로 안 발랐더라고요. 그냥 글로스 립만 바른 것 같아서 저도 그냥 이거 글로스 립 하나만 바르고 끝내보려고요. 약간 이런? 아, 좀 너무 밝은 것 같지? 좀 누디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plumper 틴트라 좀 있으면 뽀용해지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살짝 누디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입술 느낌은 되게 비슷하다, 그쵸? 나 아까랑 완전 다른 사람 같아. 실제로 블러셔 색도 되게 진해요. 지금 밝아서 그런데 이렇게 좀 어둡게 보시면. 메이크업은 끝났는데 머리까지 뭔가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머리를 무슨 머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옷까지 약간 휴양지 스타일로 입고 그냥 일반 티를 입고 올려다가 뭔가 수영장, 휴양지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입고 화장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여름이니까 바닷가도 많이 갈 거고 여행도 많이 가실 거 아니에요? 여름 휴가. 그 약간 자연스러운 헤어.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짠! 그냥 이런 오프숄더 티를 입고 왔습니다. 여름은 약간 이렇게 살이랑 비슷한 피부톤의 옷을 입는 게 좀 멋있더라고요. 섹시해 보이고. 약간 이런 느낌. 뭔가 메이크업 좀 잘 따라한 것 같아, 그쵸? 아까 속눈썹 때 좀 난관이 있었는데 괜찮았고요. 고민을 메이크업 한다고 잘 못 읽어들었네. 그냥 다음에 제대로 고민 상담 컨텐츠를 말아가지고 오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저의 휴양지 메이크업이었습니다. 메이크업 감상. 바이바이.